걸어서 자연 속으로. 우리의 일상에 늘 함께 있어 그 존재를 잊고 사는 자연. 인간과 떨어질 수 없는 관계인 자연의 여러 현상을 소개해드려요. 인간의 영역이 아님과 동시에 인간에 의해 영향을 받는 자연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럼 언제든 어떻게든 일어나는 신비한 자연의 세계 속으로 떠나볼까요? 걸어서 자연 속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신기한 자연 현상은 해무입니다. 해무는 바다 위 수면 부근에서 발생하는 안개를 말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주로 사월부터 시월까지의 난후기와 십일월부터 삼월까지의 한우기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해무가 발생하기 쉬운 조건은 육상의 안개와 비슷한데요. 해수면 위에 있는 대기에 수증기가 다량 존재한 상태에서 공기가 이슬점 이하로 냉각되면 응결이 일어납니다. 이 경우 응결을 촉진하는 입자가 해상에 많을수록 해무가 형성되기 쉽죠. 또한 공기가 냉각되지 않더라도 포화 상태의 수증기 압력에 도달하면 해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해무 발생의 기준은 통상 관측 지점으로부터 일 킬로미터 이내에 목표물이 보이지 않을 때를 기준으로 정합니다. 해무는 해상에서 발생한 후 인근 연안 지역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데요. 해안도로, 해상대교, 공항과 특히 해상을 항해하는 선박들의 교통에 장애를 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해무는 우리나라 목포 근해의 다도 해역에서 하층 냉수의 상승 때문에 심하게 발생한다고 하죠.
그렇다면 육상에서 발생하는 안개를 이야기해 볼까요? 해상에서 발생하는 안개를 해무라고 한다면 육상에서 발생하는 안개는 북서무라고 부릅니다. 지표면의 야간 냉각으로 수증기가 냉각되어 하루 중 새벽이나 이른 아침에 잘 발생한다는데요. 그에 반해 해무는 하루 중 시간에 크게 의존하지 않고 해수면 온도와 대기 온도의 차이에 따라 변할 수 있답니다. 오늘 알게 된 해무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부디 제가 들려드린 자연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길 바랍니다. 알고 나니 웅장하고 고유한 자연의 힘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유익한 이야기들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걸어서 자연 속으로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한가영, 기술 김민영, 진행의 김민아였습니다.